아, 제가 추운 데서 일을 하는데 몸이 한습기가 잘 들어서 황토방을 찾다가 이제 문의를 하게 돼가지고 밖에 있는 황토 집을 예, 원하셨다가 이제 여기로 왔는데 사모님 이야기 아내를 한번 체험할 수 있는 방이 딱 해서 들어와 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체험을 하다가 바로 집
네. 이동식. 아, 이동식을 원하셨다가, 아, 네. 아, 네.
시공을 해버렸어요.
시공을 해버렸어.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네.
저는 했는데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한 번도 안 깨고 막 자꾸 이렇게 새벽에 깨거든요, 저는.
아, 네네네.
근데 자면은 막 계속 늦잠을 잤어요, 요즘에.
아, 불면증이 해결이 돼요.
예.
아,
그래가지고 땀도 흘리고 자니까 몸도 개운하고 너무 좋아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 좀 멀리 왔습니다. 전라남도 나주시 안창동에 위치한 황토일가 본사에 방문드렸는데요. 나주배가 유명한 곳이고요. 이렇게 본사 주변에는 전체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제가 황토일가에 방문드린 이유는 황토일가는 친환경적인 거를 넘어서서 100% 천연 재료만으로 만든 황토보드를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이렇게 외부에는 황토보드를 자연 건조하는 건조대도 보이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렇게 찜질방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황토일가에서 제작되고 있는 황토보드는 펜션, 농막, 이동주택, 농가주택, 아파트의 설치를 간단히 해서 찜질방으로 제작이 가능한, 그리고 DIY까지 가볍게 설치가 할 수 있는 황토 찜질방 키트를 개발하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황토일가 실장님을 만나 뵙고 자세히 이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니멀하우스가 황토 일가에 방문드렸습니다. 네, 여기 공장 주변이 상당히 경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황토 일가의 회사에 대해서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황토일가에서는 생황토보드를 제작하고 판매하고 시공까지 하고 있는데요. 황토와 편백즙과 물만으로 생산을 하는 천연 제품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연혁은 어떻게 되십니까?
2014년부터 저희가 내려와서 17년부터 제대로 된 생산입니다.
아,
그동안 시행착오를 엄청 겪었기 때문에 천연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천연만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고생을 했는데요.
그렇습니까? 네.
이제 소비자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적용 사례는 어디 어디에 적용이 될까요?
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라든가 주택이라든가 시골집 주택, 농막이라든가 고급형 농막에 들어가면 좋겠죠.
네.
이동식 주택, 조립식 주택 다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현재 지금 이 황토보드는 B2B로 거래가 좀 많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업체에서도 많이 사가서 나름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DIY도 가능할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규격화가 돼 있기 때문에 누구나 DIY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황토보드 이외에 뭐 어떤 제품이 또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생황토 보드를 생산하지만은 황토 보드로 황토방을 만들다 보니 소비자들이 암 환자분들이라든가 찜질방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난방으로 알루미늄 온돌 난방으로 찜질방 바닥만 했는데도 가정집에서 찜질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됩니다.
아, 그렇죠. 전기로도 상당히 저렴하게 뭐 특허가 나왔다고 들었어요.
네, 알루미늄 저희 온돌 난방은 이렇게 있습니다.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한번 따뜻해지면은 보일러가 일을 천천히 합니다. 그래서 전기요금이 아주 저렴하게 가능합니다.
네. 네. 기존의 황토보드하고 다르게 뭐 한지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400에 300 제품화를 해서 벽체용은 한지를 부착을 했고요. 바닥용은 그냥 바닥에 깔고 숨쉬는 장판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아, 그냥 장판도 아니고 숨 쉬는 장판이요?
그렇죠. 우리가 고어텍스 원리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아, 네네네네.
그 고어텍스 원리, 우리가 기능성 운동복 보면은 땀은 막 흘리는데 배출이 되잖아요.
네. 네.
그 원리로 숨쉬는 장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습이 차지 않고 황토 효과도 느끼면서 그런 기능성 장판입니다.
네. 그러면 천연 재료로만 만드는 황토 일가 공장에서 어떤 제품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를 잠시 같이 실장님과 함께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실장님, 공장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주 재료 원료가 좌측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예, 황토입니다.
네,
고창 지역의 황토고요.
고창의 황토입니까?
네네.
아, 이게 지역마다 황토가 특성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고창이치가 점성도 좋으면서 그러다 보니 약성이 좋습니다.
약성이요.
예, 약성이 있어서 그래서 황토 효과가 더 좋은 거죠.
아, 네. 네, 이렇게 자루로 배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렇게 자루로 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물질이 섞이거나 그러지 않겠네요.
그렇죠. 한번 다 선별이 돼갖고 오거든요.
네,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저희가 한 번 더 선별을 하고, 그리고 편백톱밥도 한 번 더 대표톱밥을 갖고 와서 선별을 해서 저희 용도에 맞게 다시 분쇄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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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돼서
분쇄를 해서 저기에서 이제 혼합을 합니다. 두 개.
네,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혼합을 해서 여기에서 믹스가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여기에서 믹스가 돼서, 자, 황토하고 편백톱밥 보이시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네요.
이 황토하고 편백톱밥만 갖고 만드는 거죠.
네. 네. 그 편백 톱밥을 섞는 이유가 뭐 따로 있을까요?
이제 크랙도 방지하고 편백 효과도 더 느끼고 그런, 그렇죠, 그렇죠.
네. 아, 크랙을 또 방지하는 효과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물만 첨가가 됩니다. 아무것도 안 넣는데 물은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물만 첨가가 됩니다.
아, 이건 어떤 장비인가요?
여기에서는 1차적으로 저희가 일명 황토 떡가래라고 하는데요. 떡가래를 뽑아내서 이렇게 나온 장면이 있고요.
네. 네, 아, 떡가래식으로. 네.
네, 일명 떡가래, 황토 떡가래.
떡가래, <laughs> 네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떡가래를 만든 다음에 바로 또 이렇게 뭐 수평, 평평하게 만드는 건가요?
아니죠. 이제 아까 저희가 전혀 화학 성분이라든가 접착제 성분을 전혀 안 넣고 황토와 편백하고 물로만 넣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숙성을 시키는 겁니다.
아, 숙성이요? 아, 며칠 정도?
우리가 빵을 만들 때 반죽에 숙성을 하잖아요. 한 3일 정도 숙성을 합니다.
네. 네. 2, 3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네, 원재료로 반제품이지, 반제품.
네.
아, 그러면서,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예.
좌측에 보면 저렇게 떡가래가 직접 들어가고 있고요.
네네.
그러면서 이렇게 평평하게.
예.
네.
이제 이 자동 센서에 의해서 절단이 됩니다.
아, 이렇게요.
그러면 이대로 말리면 이대로 있으면 좋겠죠.
네네네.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laughs>
수축 과정에서, 건조 과정에서 수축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또 절단을 하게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자, 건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받아서 채반에다 넣습니다.
네. 채반에다 집어넣고 이제 자연 건조를 시키는 겁니까?
넣어서, 그래서 자연 건조를 하러 나가기 위해서 이걸 이용을 하는 거죠.
네네네네. 그러면 자연 건조는 어디서 진행됩니까?
자연 건조는 이제 밖에서 하는 거죠.
아, 그럴까요?
왜냐하면, 예.
그럼 밖에서 한번 가보시죠. 네네. 네, 아, 실장님, 자연 건조 확실하게 <laughs> 자연 건조가 되네요. 네네.
네, 예, 자연 건조.
네.
지금 이게 오늘이면 자연 건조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내일 물건을 저렇게 뽑겠죠.
아, 그럼 자연 건조하면 뭐 갈라지는 부분이 거의 없네요.
예. 예. 황토의 성분이 그대로 다 살아있는 이런 자연 건조.
네네네네.
예.
네. 네, 그러면 이게 친환경 인증이 진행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이제 어렵게 어렵게 천연만을 추구를 해서 천연으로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제 판매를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려면 조달 등록도 해야 되기 때문에 친환경 인증 마크를 받아야 되니까 등록을 하고 수수료까지 다 납입을 했어요.
네.
근데 반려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귀사의 제품은 친환경이 아니고 천연 제품이다.
아.
친환경이라는 것은 기존의 제품에다 1%, 2%만 조금만 더 좋아도 친환경 인증 마크가 되는데 귀사의 제품은 황토에다 편백칩만 들어가는데 이게 친환경 대상이 아니다.
네. 원래 천연이기 때문에.
그래서 네, 원래 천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것은 그냥 천연으로만 팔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제 절단 공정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네.
왜냐면은 아까 똑같이 센서에 의해서 나왔지만은 이 건조 과정에서 수축이 일정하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유일하게 저희는 절단을 한번 더 합니다.
아. 네. 그럼 절단 공정 한번 가보시죠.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이거는 네네네.
네, 실장님 여기 알루미늄 보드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알루미늄 난방인데요.
네.
저희 알루미늄 패널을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층을 두고 두께가 18mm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물 호스가 지나가겠죠?
네. 네네.
그러면 한번 공기가 따뜻해지면은 이 공기층을 얘가 잡아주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좋고 보일러가 계속 가동을 안 해도 좋기 때문에 전기요금도 저렴합니다.
네. 네. 이걸 뭐 DIY를 하기 위해서 사이즈별로 잘라가지고 배송이 된다는 거죠.
네, 사이즈별로 400, 500, 600, 700, 1000 그렇게 해서 가로와 세로의 방 사이즈만 알게 되면은 그리고 콘센트를 어디에다 놓을 것인가, 보일러를 그것만 알게 되면은 바로 조립이 할 수 있도록 DIY가 가능하도록 저희가 그렇게 맞춰서 맞춤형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루미늄 바닥재를 봤고요. 그 옆에 보면은 뭐 거의 완제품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이게 절단된 거예요.
지금 네, 절단된 것들입니다. 아까 자연 건조한 것을 다시 절단을 해서 유일하게, 그래서 300에 400 사이즈에 맞게 절단을 해 놓은 거고요.
아, 절단. 네. 아, 네네네네. 아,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한지가 붙는 거죠. 벽체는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크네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만든 것이 이건데 이것을 걷어서 절단한 게 저쪽입니다.
네네. 아, 네네네.
이게 예.
절단 후, 절단 전.
절단 전 맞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절단 공정 한번 볼게요.
네.
절단하게 되면 아마 크랙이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아, 저렇게 그라인더식으로, 아, 하게 되면, 네.
네네. 절단이 되기 때문에 제품이 좀 완성도가 높죠?
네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초보자도 시공이 가능하고 업체들도 규격이 딱딱 잘 맞은다고 시공이 가능하다고는 해요.
네. 네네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아까 완벽하게 잘라온 제품을 벽체용은 저희가 한지를 입힌다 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한지를 입힙니다. 입혀갖고 이 벽체용을 갖다가 벽에 부착하면 완성이 되는 거고요.
아, 지금 벽에 붙여져 있네요.
예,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고.
네. 네네.
저희 제품은 아까 친환경이 아닌 천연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 천연 제품을 보면은 친환경이 아닌 100% 천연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네. 천연이기 때문에 친환경 인증이 안 되는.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실장님 벽에 보면 여기 지금 엑셀 비슷하게 깔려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샘플인가요?
예, 샘플입니다.
네.
아까 제가 다양하게 사이즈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400, 500, 600, 700, 800, 900은 500하고 400하고 묶으면 되고 1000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조립형으로 방 사이즈만 알면 조립형으로 바로 조립을 할 수 있도록.
네.
그래서 여기 이것을 벽면에 보이는 것은 저희가 이 사무실 25평인데요.
네.
25평을 이 겨울에 이걸로 난방을 합니다.
아, 이거로 담아가세요?
예. 저희는 난방 장치예요, 이게.
아, 네. 그럼 바닥에 깔고 또 옆에도 벽에도 이렇게 또
예. 보통 가정집에서는 바닥만 해도 열 전도율이 좋고 복사율이 좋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제 더러 병원에서는 벽까지 해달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바닥만 하죠. 네네. 아, 네네네.
그럴 때는 벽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네네.
네, 이 천연 재료이기 때문에 물에 녹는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한번 녹는 거 봐볼까요?
아, 네네. 네네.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자, 이게 저희 생 황토보드잖아요.
네.
이제 한지를 붙인 것은 벽체용이고 이거는 바닥용인데, 한번 보드 조각을 물에 담궈 보겠습니다.
네네. 네.
녹은지 안 녹은지 봐야 되겠죠?
자, 엄청 기포가 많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 기포가 올라온다는 것은 황토가 숨을 쉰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불에 구워버리거나 뭐 시멘트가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황토가 숨을 쉬는 게 황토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기존에 시멘트가 들어갈 경우에는 이렇게 녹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그럼 실장님 그 샘플이 지금 옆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이 바닥 공사의 샘플이죠. 네.
네, 바닥 시스템인데요.
네.
자, 제일 밑에 저희는 이 단열재를 써줍니다. 이보드 단열재라고 해서 단열이 되게 잘 되거든요.
네네네.
이 단열재를 쓰고, 그다음에 우리 아까 알루미늄 온돌 난방이죠.
네.
그리고 황토 보드 바닥용 접착제 없이 그냥 바닥에 깔아주기만 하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숨쉬는 장판으로 마감을 해요.
아, 숨 쉬는 장판.
네.
네네. 아.
숨쉬는 장판으로 마감을 하는데 이 숨쉬는 장판을 마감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한데요. 이게 뭐냐면은 보통 보면은 뭐 꽁본드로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좋은 제품에다가 그걸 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냄새 납니다. 콩콩. 네.
그래서 고급 제품인 독일해치 송진 접착제입니다. 예, 이거를 뭐 꽁본드처럼 사용하기는 똑같은데요.
아.
송진 접착제로 해서 화학성분이라든가 포름알데히드 없는 그런 황토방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저 시공되어 있는 사례, 시공되어 있는 그런 뭐 찜질방이나 뭐 있을까요?
네, 우리 저쪽에 가볼게요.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가 아, 찜질방.
네, 이렇게 찜질방이 있습니다. 네, 샘플하우스인데요.
네. 오셔서 체험을 할 수 있는 찜질방.
예, 예, 예.
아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셨습니까? 네.
여기요.
아, 네네.
아, 제가 추운 데서 일을 하는데 몸이 한습기가 잘 들어서 황토방을 찾다가 이제 문의를 하게 돼가지고 밖에 있는 황토 저
네.
이동식.
집을 사장님이 원하셨다가 이제 여기로 왔는데 사모님 이야기 아내를 한번 체험할 수 있는 방이 딱 해서 들어와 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체험을 하다가 바로 집
아, 이동식을 원하셨다가, 아. 네. 아. 네.
시공을 해버렸어요.
시공을 해버렸어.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네. 이렇게 해서 세 분이 오셨는데, 지금 보시면은, 벽에도 지금 황토보드가 한지가 붙어 있는 황토보드.
네네네. 네.
위에는 편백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황토보드인데요. 이 색상도 여러 가지 다양하네요.
네, 포인트로 이제 이런 색상도 있습니다. 보통은 황토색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네.
아, 포인트로 이런 색상도 있습니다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아, 이렇게. 네. 요거는 인테리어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왜냐면은 황토의 효과도 느끼면서 인테리어까지 겸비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문을 열었는데요. 지금 몇 도로 지금 세팅이 된 거죠?
네네. 지금 원래는 이게 85도까지 세팅이 돼요. 근데 저희는 65도만 지금 해놨습니다.
네.
왜냐면 날씨도 덥지만은 이렇게 85도까지 해놓으면 앉아 있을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서 65도로 세팅을 해놨는데 겨울에는 이제 85도 가능하죠.
네. 네. 바닥은 숨 쉬는 장판.
네, 아까 숨쉬는 장판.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 바닥에가 알루미늄이 깔려 있고요.
네.
알루미늄으로 열이 나고 그 다음에 황토보드와 숨쉬는 장판이 마감됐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따로 예.
네, 저는 했는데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한 번도 안 깨고 막 자꾸 이렇게 새벽에 깨거든요, 저는.
아, 네네네.
근데 자면은 막 계속 늦잠을 잤어요, 요즘에.
아, 불면증이 해결이 돼요.
예.
아,
그래가지고 땀도 흘리고 자니까 몸도 개운하고 너무 좋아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세 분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찜질방 체험도 하시고, <laughs> 네, 네, 이렇게 진행.
우리 일하다가 중간에 점심시간에 와서 조금 빼고 하고 그래요, 여기 와서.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이렇게 항상 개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이분들이 오시는데
예.
<laughs> 네네.
저희는 누구나 오셔서 여기서 찜질을 하고 체험도 하고 하시라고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자주 오시다 보니까 언니 동생 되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랬어요. 사실은 전혀 모르던 관계인데
<laughs> 네네.
몰라요.
이게 체험하러 오셔서 그냥
몰랐어요.
예.
보니까 나이대도 비슷하고 그래서 언니 동생하고.
생각도 안 하고 왔는데 너무 좋아서 시공을 생각 여지 없이 그냥 하자 해갖고 했어요.
아, 예.
방에다가 해놨어요, 집에.
네. 네네. 이제 편백나무 냄새, 피톤치드 냄새가 확 나고요. 네.
네네.
아, 이렇게 정말 황토보드가 좋다라는 거를,
너무 좋아요.
네.
네, 천연 재료로 제작을 한, 네, 황토보드에 대해서 그러면은 자, 이 한 평당 단가로 한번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평당 잠깐 말하기 전에 제가 이제 보통 우리 건강한 사람도 있지만은 암 환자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되게 주변에 암 환자분들이 많은데, 보통은 편백을 하단에 하기도 했지만은 암 환자분들은 이 걸레바지라 그러죠. 이 걸레바지만 편백으로 하고 이 바닥 벽체 전면을 다 황토 보드로 부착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암 환자분들은 아무래도 황토 효과를 더 많이 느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한 3평 기준을 하면은 아파트라든가 주택, 이제 내부의 실내 어디든 다 가능하잖아요.
네.
3평 기준으로 저희가 한 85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저렴하게 지금 제작이 되네요.
네, 전국 저희 대리점망을 통해서 전국이 시공이 가능하고요.
네네. 아, 전국 시공 가능하고요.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지금 찜질을 하고 계신데 잠시 나가서, 예, 예, 마지막 뭐 인사 좀, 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황토 일가에서 제작된 황토보드 여러 가지 다양한 곳에 시공되는 부분에 대해서 실장님과 함께 이렇게 자세하게 확인을 했는데요. 끝으로 실장님 마지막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황토일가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는 생황토보드 B2B로도 가능하고요. 규격화가 되기 때문에 DIY도 가능하니까 소비자들 직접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또 전국 대리점망을 저희 대리점망을 통해서 전국 시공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황토 일가에서 제작된, 예, 황토보드 시스템에 대해서 잘 들었고요.
네.
다음에 새로운 모델이 나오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현장 제작되는 과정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방문 드려서 촬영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 bought you everything, you never questioned why. All this time I waited for a season where everything felt right. All the different phases and the reasons to make.
It all worthwhile. My best kept secret is I never loved you quite enough. There in the moment, in my white dress, an overwhelming second of regret. Driving on a freeway with no exit signs, losing control and speeding faster than light. All this time I waited for a season where everything felt right. And all the different phases and the reasons to make it all worthwhile. My best kept secret is I never loved you quite enough.